광물이 부족합니다. 광물이 부족합니다. 광물이 부족합니다.
공허 속으로 들어가려던 우리의 계획이 위기에 봉착했습니다.
건설로봇 준비 완료.
아몬이 천상석을 과부하시켜 울나르를 파괴하려 합니다. 천상석 5개를 모두 활성화하는 게 우리의 목표입니다. 그대들 양쪽 유닛을 함께 천상석 주위에 배치하면 천상석이 활성화될 것입니다.
건설로봇 준비 완료. 안 좋은 일인가요? 네. 가자.
광물이 부족합니다.
안 좋은 일인가요? 건설로봇 준비 완료.
광물이 부족합니다. 광물이 부족합니다. 광물이 부족합니다. 동맹 없이는 목표를 차지할 수 없습니다.
뭔 일 있어요? 여긴 못 지켰는데요.
업그레이드 완료.
출동 준비 완료.
적 프로토스 발견.
여기 지원이 필요하다.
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천상석 하나가 활성화됐습니다. 그 상태로 천상석을 잘 유지해야 합니다. 천상석 하나가 아몬의 손아귀에 들어가고 있습니다. 이대로 놔두면 그가 천상석을 조종해 울나르를 파멸로 몰고 갈 것입니다.
내 부관이 목표의 위치를 파악했으니 가서 확보하는 건 어떨까?
예, 후방 지원 대기 중.
자, 빨리 빨리.
이렇게 한 걸음씩 나아가면 곧 모든 천상석이 우리 손안에 들어올 것입니다.
출동 준비.
좋아, 됐어. 모두 잘해줬다.
갑니다.
광물이 부족합니다.
자, 빨리 빨리.
광물이 부족합니다. 아군 동맹이 목표 주위에 있어야 점령할 수 있습니다. 보급고가 부족합니다.
출동 준비 완료.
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노리고 있습니다.
이번엔
광물이 부족합니다. 밴시공습 준비. 광물이 부족합니다.
밴시들을 부르겠어.
자, 빨리 빨리.
천상석을 또 하나 활성화했습니다. 계속 힘내십시오, 사령관님.
목표를 확보했다.
천상석 5개가 모두 활성화됐습니다. 아몬은 이제 천상석을 무력화할 수 없을 겁니다. 잘하셨습니다, 사령관님. 울라르를 구하셨습니다.